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 이 새벽에 우리 가운데 가득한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사야 사십육 장 일 절로 십삼 절의 본문을 통하여 요람에서 무덤까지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사십육 장은 하나의 큰 예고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떤 예고편일까요? 이스라엘이 회복될 때 일어날 일에 관한 예고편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음으로 인하여 징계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바벨론 포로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시간이 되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회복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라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십니다. 바벨론에서 포로로 살다가 그곳에서의 귀환의 모든 여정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사십육 장은 이스라엘이 바벨론에서 귀환할 때 일어날 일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일 절을 보십시오. 벨은 엎드려졌고 느보는 구부러졌도다. 벨과 느보, 처음 보는 단어죠. 무슨 뜻일까요? 바로 바벨론에서 섬겼던 신들입니다. 마치 하나님을 우리 여호와로 부르는 것처럼 바벨론에서는 이 벨과 느보를 섬겼습니다. 이 벨이라는 뜻은 하늘의 신, 그러니까 모든 신들 중에 최고의 신이라는 뜻입니다. 느보라는 것은 대변자라는 뜻, 말하는 자. 그러므로 지혜와 문학의 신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느보 신은 이 바벨론 갈대아 왕조에서 섬겼던 수호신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벨과 느보가 어떻게 되었냐고 말하고 있습니까? 벨은 엎드려졌고 느보는 무너졌도다, 구부러졌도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두 표현은요, 전쟁에서 승리한 왕 앞에 엎드려진 패배의 왕을 말하고 있습니다. 승리한 왕에게 머리를 조아리고 엎드려 항복을 선언할 때 표현하는 장면이죠. 천하를 호령했던 바벨론 멸망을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 서신이 기록될 때가 언젠가를 잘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이사야 일 장 일 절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유다왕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관하여 본 계시라. 이사야서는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대한 예언의 메시지입니다. 그런데 이 서신이 웃시야 시대, 그러니까 비씨 칠백삼십구 년도부터 므낫세 시대까지 비씨 육백팔십 년경에 기록된, 대략 육십 년 사이에 기록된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벨론의 멸망이 언제 일어납니까? 역사적으로 보면 비씨 오백삼십팔 년 메데바사 고레스 왕에게 멸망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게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이 말씀이 무려 백오십 년 전에 예언된 말씀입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무슨 말씀을 하고 있는지 아시겠습니까? 이 모든 역사, 백오십 년 전에 일어날 일들에 대한 예언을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하여 이스라엘에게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모든 역사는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류의 역사는요, 인간이 만들어내는 것이 아닙니다. 인간의 성공과 실패를 기록한 것이지만, 그러나 인간의 성공과 실패를 누가 주관하실까요? 바로 우리 구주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구 절과 십 절을 보십시오. 너희는 옛적 일을 기억하라. 나는 하나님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나는 하나님이라. 나 같은 이가 없느니라. 내가 시초부터 종말을 알리며 아직 이루지 아니한 일을 옛적부터 보이고 이르기를 나의 뜻이 설 것이니 내가 나의 모든 기뻐하는 것을 이루리라 하였노라. 아멘입니다. 여러분, 모든 역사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기쁘신 뜻대로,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대로 진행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누구를 만나고 헤어지고 하고 있는 모든 일은 여러분의 계획과 여러분의 실수와 성공의 결과가 아니라 하나님의 목적과 뜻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 오늘 이 말씀을 듣고 깨어있고 살아있다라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명을 주관하여 주셔서 살려주신 겁니다. 하나님의 뜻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기쁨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역사를 주관하시고 계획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뜻 아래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잘 사는 법입니다. 하나님은 시초부터 종말을 계획하신 분입니다. 아직 이루지 아니한 일들을 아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모든 것이 진행됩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기쁘신 뜻을 세우셨고 그 뜻대로 진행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직 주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기쁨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삼 절과 사 절을 보십시오. 야곱의 집이여 이스라엘 집에 남은 모든 자여 내게 들을지어다. 배에서 태어남으로부터 내게 안겼고 태에서 남으로부터 내게 업힌 너희여, 너희가 노년에 이르기까지 내가 그리하겠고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너희를 품을 것이라. 내가 지었은즉 내가 업을 것이요 내가 품고 구하여 내리라. 아멘. 인간의 태어날 때부터 죽을 때까지, 즉 요람에서 무덤까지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일 절과 이 절에서는요, 벨과 느보라는 우상은 바벨론을 구원하지 못했습니다. 자신을 섬기는 그런 백성들을 구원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삼 절과 사 절에 하나님, 이스라엘이 섬기는 하나님은요, 자기 백성, 자기 백성, 내가 백, 내가 택한 나의 백성을 하나님께서 보호하신다라고, 구원하여 주신다라고 약속하고 선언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에서, 이스라엘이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그 아기를 품에 안으셨습니다. 이스라엘이 백발의 노년이 될 때까지 하나님께서 품에 안으셨습니다. 요람에서 무덤까지 하나님은 이스라엘 향한 순결한 사랑, 변하지 않는 사랑을 가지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린아이는 부모님이 케어합니다. 그럼 부모님은 누가 케어할까요? 부모님은 누가 케어합니까? 하나님께서 케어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모든 백성들은 나이를 불문하고 나이가 많든 적든 하나님께서 보호하고 있다는 것을 믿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란 나라가 시작될 때 홍해라는 고난의 바다를 건넜습니다. 거기서 건져내신 거죠, 하나님께서. 태어나면서부터 눈 요람은 편안한 그런 왕궁이 아니라 광야 땅이었습니다. 그곳에서 먹은 젖과 이유식은 만나였습니다. 이스라엘의 성장기에 경험했던 모든 사건은 기적과 같습니다. 아니, 삶이 기적이었죠. 광야에서 모든 삶은 기적의 연속이었습니다. 반석에서 생수를 얻었습니다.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의 기적의 역사를 경험한 현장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것, 국가의 삼 대 요소가 무엇입니까? 국민, 주권, 영토입니다. 지금 국민과 주권이 있는 민족은 부족에 불과합니다. 지금 이스라엘은 부족인 것이죠. 왜요? 영토가 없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의 부족이, 부족에서, 이스라엘이라는 부족에서 국가가 되는 과정에 가장 중요한 것은 영토가 필요합니다. 땅이죠. 그 땅을 얻기 위해서는 먼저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토착민들, 그들의 땅을 빼앗아가는 전쟁을 펼쳐야 됩니다. 이 시기가 이스라엘의 청년기입니다. 청년기 이스라엘은요, 그야말로 승승장구했습니다. 승전기를 높이 올리는 연승의 행진이었죠. 발바닥으로, 발바닥으로 밟는 땅을 내게 주리라고 약속해 주신 그 말씀 그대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땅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이 모든 역사가 하나님의 돌봄의 결과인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는 여러분, 인간과 인간과의 싸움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의 전쟁은요, 말로 다 할 수 없는 기적의 연속이었고, 신들의 전쟁 가운데 하나님과 다른 이방의 신들과의 싸움, 그 싸움에서 누가 승리하느냐, 누가 더 위대한 신이냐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기적을 베풀어 주셨고 승리를 경험케 하여 주셨습니다. 모든 신들 중에 최고의 신이 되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 하나를 기억하십시오. 요람에서 무덤까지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끝까지 책임지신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앞에 노년이든 어린 아이든 상관없이 모두 품에 안아주십니다.
하나님은 단 한순간도 자신이 택한 백성을 포기한 적도 없고 버린 적도 없고 잊은 적도 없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이름을 기억하고 계십니다. 지금 여러분의 모든 삶을 알고 계십니다. 여러분이 필요로 하고 있는 모든 것조차 다 알고 계시며 준비하고 허락하여 주십니다. 그러니 누구를 의지해야 될까요? 벨과 느보와 같은 없어질 헛된 우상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살아계셔서 온 땅을 주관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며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 절을 보십시오. 너희가 나를 누구에게 비하며 누구와 짝하며 누구와, 누구와 비교하여 서로 같다 하겠느냐. 칠 절에 신의 형상을 만들어 그의 처소에 두면 그것이 서 있고 거기에서 능히 움직이지 못하며 그에게 부르짖어도 능히 응답하지 못하며 고난에서 구하여 내지도 못하느니라. 사람이 손으로 만든 우상은 생명이 없습니다. 허무한 존재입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인간의 종교성으로 인하여 신으로 불리지만 아무런 능력이 없습니다. 걸어 다니지도 못합니다. 홀로 서 있지도 못합니다. 짐이 될 뿐입니다. 그래서 팔 절에 너희 패역한 자들아 이 일을 기억하고 장부가 되어라. 이 일을 마음에 두라. 너희는 옛적 일을 기억하라. 요람에서 무덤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가 성립이 될 때 장부가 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장부가 된다라는 것은 남자가 되라 그런 말이 아니라 결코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믿음을 가져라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지 않으면요, 하나님을 바로 믿지 못하면요, 하나님을 바로 알지 못하면 흔들리게 됩니다. 세상에 풍랑에 흔들립니다. 내 마음의 감정에 따라 흔들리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육신에 아프고 또한 경제적인 어려움이 있을 적에 제일 먼저 나타나는 것은 내 마음의 요동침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얼마나 많이 요동친 인생을 사셨습니까? 아침 저녁마다 요동치는 내 마음을 걷잡을 수 없을 그런 상황까지 이를 때가 얼마나 많이 있었습니까? 그러나 여러분의 배가 파손됐습니까? 아니요. 파손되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 유유히 항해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장부가 되어라. 흔들리지 말아라. 헛단, 헛된 우상을 세상 속에서 섬기다가 흔들리며 파손되지 말아라. 나를 바라봐라. 이 모든 것을 지은 나를 바라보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끝내 내 백성은 내가 책임지고 내 백성을 괴롭게 하는 모든 자들 내가 패망케 하리라 라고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강하고 담대하길 바랍니다. 흔들리지 마십시오. 온 천지를 만드시고 지금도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통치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역사를 주관하시고 설계하신 하나님, 위대한 설계자, 그 하나님께서 요람에서 무덤까지 우리를 책임질 줄 믿습니다. 요람에서 무덤까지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신 하나님이십니다. 지금까지 우리를 지켜주신 하나님입니다. 한 번도 하나님의 불길 같은 눈길은 우리를 떠난 적이 없습니다. 일상이 겨, 기적인 사실을 우리는 경험하며 살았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어떤 상황에 있던지 하나님은 하나님의 본연의 최선을 다하여 변하지 않고 우리를 지켜주고 계십니다. 세상과 비교할 수 없는 절대 강자이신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택한 백성을 버리지 않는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강한 군사가 되십시오. 강자가 되십시오. 흔들리지 마십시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강한 손으로 붙잡고 계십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요람에서 무덤까지 우리를 지켜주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기쁘신 뜻대로 순종하며 감사, 기쁨으로 반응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